건강한 아이를 임신하기 위해 알아야 할 것들 강의로 알아봤습니다. 박사님, 그런데 여성분들 중에는 변비가 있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.
그렇습니다.
이 변비가 있어도 임신이 어렵다는 게 진짠가요?
네. 어, 한의학에서 어, 대소변 문제는 상당히 중요합니다. 에, 대소변의 상태는 오장육부의 상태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. 매일 대변과 소변을 정상적으로 잘 보는 사람은 그 중요성을 잘 모르죠. 그렇지만 변비로 항상 고생을 하거나 또는 설사가 나서 대변을 참을 수가 없다거나 아, 대변이 마려울 경우에 바람간에 급해지는 경우 아무것도 할 수가 없겠죠. 이런 사람들은 대소변의 중요성을 아마 잘 알 겁니다. 또 대변이 소통이 잘 되면 오장육부가 화합이 돼서 전신이 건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. 건강한 사람입니다. 더군다나 노인이나 어린이의 변비는 여성 환자의 변비보담도 더 중요합니다. 아, 이것도 한약을 투약하면 잘 치료되는데 여성의 변비는 음혈이 부족돼서 그런 거고, 어린이의 변비는 혈기가 부족한 거고, 노인의 변비는 진액이 고갈돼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. 그래서 다 변비마다 약이 다르고 치료법이 다릅니다. 여성이 대변과 소변에 이상이 있는 것은 대단히 중요하고 이것은 병의 원인을 찾아내는 큰 하나의 지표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.
네, 앞서 강의에서 소변 이상도 임신 전 치료해야 할 증상으로 꼽아주셨는데요.
네,
실제로 소변 이상, 난임의 원인이 될 수 있는 건가요, 박사님?
그렇습니다. 소변도 마찬가지입니다. 대소변은 인체의 운행과 아주 깊은 연관이 있기 때문입니다. 대소변을 보면 그 사람의 건강 상태를 알 수가 있습니다. 아기를 가지려면 여성이 대변이나 소변에 이상 현상이 있다면 이것을 먼저 해결해 주어야 인체가 정상적으로 운행되고 자궁 상태가 좋아지기 때문입니다. 그래야 건강하고 좋은 아기를 가질 수 있는 조건이 되겠습니다.
네, 실제로 대소변을 소통시켜주니까 임신에 성공한 사례가 있었나요?
네, 있습니다. 삼 년 동안 임신이 안 돼서 고생을 하던 여성입니다. 대변 변비를 소통시켜 주니까 아기를 갖는데 성공했던 의료인입니다.
의료계에 종사하는 사람이에요. 아, 이분은 이제 서른두 살인데 삼 년 전서부터 노력을 해도 임신이 안 돼서 고생을 하다 내원한 겁니다. 생긴 대로 병이 온다는 관점에서 볼 때 얼굴이 둥그럽게 생겼고 가슴이 달달됐고 어, 백고래가 큰 여성이었습니다. 코가 길고 눈꼬리가 내려먹었고 관골에 기미가 끼고 얼굴이 붉은 그러한 형을 하고 있었습니다.
네, 생긴 모습을 설명해 주셨는데 그렇다면 이 여성분 어떤 증상을 가지고 있었나요?
네, 항상 소화가 안 되는 듯하고 체한 느낌이 있다 이랬습니다. 소화가 안 되면 어깨가 아프고 명치가 답답하고 대변이 시원찮아서 변비약을 먹는데 그때뿐이라고 했습니다. 예, 대변을 나오게 하는 약이지 근본 치료약은 아니다 이런 뜻이에요. 또 이 년 전에 임신 후에 병원을 갔다가 자궁, 자궁 내막증이라는 어, 얘기를 듣고 어, 약간씩 떼어내는 수술을 했다고 했습니다. 추위를 상당히 많이 타고 특히 손발이 몹시 냉했습니다. 이분은 성격이 완벽주의자라서 이 세상에 완벽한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근심 걱정이 끊일 날이 없다고 했습니다. 항상 피곤하고 목에서 어깨까지 뒷골이 땡기면서 많이 아프고 항상 등치답지 않게 피곤을 많이 느낀다고 했습니다.
난소 수술까지 하셔서 이 임신 걱정이 매우 많으셨을 것 같은데 치료 후에 좋은 결과가 있었나요?
네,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분은 투격탕이라는 대변, 양명형의 대변 변비를 해결해주는 약을 투여 후 임신에 성공을 했습니다. 투격탕이라는 약은 사실은 자궁과 관련 있는 약이 전혀 아닙니다. 양명형이 소화가 안 되고 뭐가 막힌 듯하고 옆구리가 결리고 대변이 소통이 안 될 때 독기를 빼주고 대변을 잘 나오게 하는 약입니다. 그런데도 이 약을 복용하고 삼 년 동안 임신이 안 되던 사람이 임신에 성공하였다는 것은 크게 작용을 했다는 반증이 되겠습니다. 투격탕이라는 약은 중초기체라고 해서 양명형 체질이라는 것을 보고 우선 대변 소통을 시켜줘야 되겠구나 판단되어서 그 약을 투여하니 인체가 활력을 갖고 자궁 상태가 좋아져서 임신에 성공을 하였던 것입니다. 한의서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.
대변이 막혀서 소통이 안 될 때는 그것을 우선적으로 치료해줘야 전신 건강이 좋아진다는 한의사의 근거에서 이 약을 투여해서 임신에 성공했던 것입니다.
네.